안녕하십니까, 쾌걸우럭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군산권에 왔습니다. 군산권. 광어 다운샷으로 왔고요. 라이브를 진행하려고 했으나 여기 안테나가 안 터져가지고 한 2시간 나왔습니다. 지금 멀리. 아침에 안개가 심하게 껴가지고 1시간 지연됐는데 다행히 해제가 돼서 지금 나왔습니다. 군산권 광어 다운샷은 제가 나온 지가 오랜만이라 감을 많이 잃었을 것 같은데 한번 천천히 패턴을 찾아보고 마리수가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으니까 한번 신중하게 한번 낚시를 진행하면서 한번 방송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물 좀 줘, 히트. 좋아요. 어휴, 배들이 많아서 오늘 너울이 장난 아니네요. 자, 성대. 아, 성대가 반겨주네요. 어이구. 저 낚싯대 빠지겠나? 아니야. 히트!
장대나 나와라. 흉한 힐링 끝에 괴물장대.
오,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어떡해! 어떡해! 진짜!
와, 크다.
화이팅!
아, 6.9바.
실자!
또.
냄새가 너무 작아요.
너 어떻게 해야 돼? 아, 나 버렸다. 여기 버렸다.
버렸어. 잠깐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렇게 가면 돼요. 이렇게 안 풀려요? 다른 뜰채 하나만 줘봐요.
아,
여기 걸렸는데.
터질 것 같은데.
아, 여기 됐다, 됐다, 됐다.
어.
나 여기 붙잡을 수가 없단 말이야, 붙잡고.
아.
아, 우리.
이렇게 할까요? 거둘까요?
잡으세요. 이렇게.
와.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 와, 사이즈 good.
오, 진짜다.
와, 대박.
와, 이거 뭐야?
한 방에 성공해버리는데요?
7자는 돼요, 좀 무조건.
와.
와, 해냈습니다. 해냈습니다. 와. 와, 뜰채 한 3번 실패하고 빠질 뻔했는데, 와.
너무.
아, 이 시기에 이런 사이즈가 나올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편안하게 했는데, 힘 엄청 쓰네요. 아.
야.
어, 옆에가 쌍치.
대장 찍어야지.
아시가 너무 잘 돼 있어. 저기, 하시고 너나?
이야. 아, 나왔습니다. 나왔어. 73 나왔습니다. 73. 아, 진짜. 얼마 만에 만나는 7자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행복합니다.
나 이거 볼 수 있죠?
예. 현재 시간이 지금 11시 15분인데요. 오늘 한 마리 못 잡다가 지금 입질을 받았는데,
근처에 고충 일어났대.
이거 바늘.
사귈라 우리.
일단 웜은 제가 늘 쓰던 이거 버클리 레드골드 펄인데 바늘 보세요. 바늘이 이렇게 휙 꼬부라졌습니다, 여기가. 와, 놓칠 뻔했는데
일사불란하게.
살짝 흘리던 와중에 세게 땅 때린 게 아니고 턱, 이렇게 덜컥 살짝 하는 느낌? 그 다음에 챔질을 했는데 나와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오늘 물때가 약사리 물때고요. 해무 아침부터 뭐 심하게 낀 상태라 그런지 오늘 하루 종일 좀 해도 없는 상황이고 좋은 조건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전 그 끝썰물 타임을 다 놓쳤어요. 간 포인트에 문어배들이 너무 많아서 포인트 진입을 할 수가 없어서. 아, 지금 방금 뒤에 지금 끝바람 선생님 히트하셨고.
그래서 지금 배에서 지금 마리수가 많이 안 나온 상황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지금 낚시가 진행되고 있고요. 들물이 좀 진행돼야만 다시 한번 입질이 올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아서 지금 물 멈춘 사이에 일단 식사를 빠르게 지금 준비하신다고 하니까 밥 먹고 들물 타임 보고 낚시를 좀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배에서 대부분 몇몇 분들 잡은 분들 빼고는 지금 다 손맛을 못 보셔서 지금 약간 걱정인 상태입니다. 쉽지 않네요, 오늘. 바닥 아니고?
바닥 아니야.
어서 천천히, 천천히.
할게요.
채!
잠시만요.
가벼 형님 지금 뭔가 큰 거 입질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막 우럭이고 놀래 활동 놀래.
에이.
오, 진짜. 와.
우럭이네. 아이고.
이야. 좋습니다, 사이즈.
아우, 아우, 속상하네.
자, 가벼 형님 지금 뭔가 큰 거 입질 받았습니다, 지금.
에이.
오, 야, 육자. 와.
나이스.
이야. 좋습니다, 사이즈. 봐봐, 은진아. 원 바꾸랬지, 내가. 아, 축하합니다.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광어를 만난 가병님이 잡은 광어는 65, 6자 광어가 나왔고요. 웜은 트리거, 블루길 웜에 나왔습니다. 가끔 군산에서 입질이 없을 때 반응이 좋았던 웜이 트리거 블루길인데 지금 그걸 넣자마자 65짜리 광어를 꺼내셨습니다. 계속 또 이어서 해볼게요. 자, 웅이아빠님도 이번에 조금 사이즈 작습니다. 오케이, 사이즈 하나 더 나왔고, 이쪽에 꽝수님 6자. 아유, 훌륭합니다, 훌륭해. 꽝수님 무슨 색 웜이 나왔어? 자, 빨간색 웜이 나왔, 빨펄.
오.
그렇지.
놀램인데?
아, 오지 마세요. 또 오지 마, 오지 마요.
놀램이요.
광어는 맞는데?
그러니까 사이즈 작으니까 오지 말라고.
아닌데?
놀램.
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낚싯대 조심.
이야,
노래미.
이런 놈들이 덤비니까 이게 왜 근데 이 블루길에 다 반응하는 걸까?
그러게.
그래요, 주세요.
이게 영광이네. 자, 일단 지금 요 블루길 웜에 반응을 하는데요. 지금 가비형님이 2광을 했고 옆에 우미 아빠님 1광 했고, 그래서 저도 한번 넣어봤는데 지금 4자 중반에 놀래미가 나왔습니다. 근데 놀래미가 지금 금어기입니다. 그래서 놀래미는 12월 말까지 방생을 하셔야 되니까 참조하시고요. 일단 얘가 지금 반응을 좀 하니까 조금 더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센데, 선배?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오.
그렇지. 꺾여서 유수의 정석인데.
오케이.
나이스. 자, 원 보여주세요.
뭔 모더오일이요. 모더오일. 네.
사장님이 거짓말 하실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자, 와, 오늘 어렵게 두 번째 광어 만났습니다.
매니저님이랑 사장님이랑
사이즈는 5자 광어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다미키 옐로우 포피. 강력하게 텅 때리진 않았고 그냥 턱 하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한 1, 2초 있다가 챘는데 괜찮은 사이즈가 나왔네요. 한번 더 계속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전반적으로 오늘 마리수가 그렇게 크게 좋은 상황은 아니고요. 조금 어려운 상황이, 날씨도 그렇게 좋지 않고 해도 하루도 한 번도 안 뜨고 계속 해무가 좀 껴있는 상황인데 또 열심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히트!
이야.
왜 나는 열이 발톱 넘는데 나한테는 안 오고? 왜 그러는지요? <laughs>
오.
자, 세 번째 광어, 4자 광어 만났고요. 지금 똑같이 다메이키 옐로우 포피를 뽑았는데 지금 올라오면서 막 세 마리를 지금 멸치를 토해냈습니다. 그래서 멸치웜을 좀 쓰면 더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베이트에 멸치들이 많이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쇼파이트. 자, 대기하세요. 누구한테 갈 것인가?
아, 이거 뭐
네, 뻘바탕이에요. 거의 광어일 확률이 높아요.
느낌이 이상합니다. 뭐 왔는데.
물점조님 히트.
아, 우럭.
자,
우럭, 우럭.
오늘 첫 우럭 나왔습니다. 첫 우럭.
네.
자, 가병님 또 히트하셨고요. 지금 물이 상당히 빨리 흘러가는 가운데 입질 받았습니다. 자, 드랍봉 가능한가요? 오케이.
자, 필요하시면 불러주세요.
자, 지금 가병님 만약 이번에 올리면 다섯 번째 광어 지금 배에서 단독 선두를 달리게 됩니다. 자, 과연, 아, 맞네요, 광어.
어.
자, 드랍봉 하세요, 드랍봉 하세요. 어이구.
일리아드님 히트.
자, 이쪽에 지금 두 분 더블 히트 또 하셨고. 자, 물점주님, 윌리아드님. 자, 드롭봉 4자.
갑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쪽에 뜰채가 들어가네요. 힘 좀 쓰네, 저거. 뭐예요? 아, 오케이. 드롭봉 4자. 자, 지금 6자가 계속 나오다가 지금 잠시 요 포인트에서는 좀 4자들이 쏟아지고 있네요. 이쪽에 분노의 챔질 빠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분노의 챔질 빠졌습니다. 네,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하, 시원하네. 아유.
히트. 히트.
망할. 자, 네 번째 광어를 만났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막 그냥 여기저기 우당탕탕 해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재미삼아 그동안 잘 안 먹혔던 버클리 슬림 웨이브웜, 요거 모토의 색상을 넣었는데, 탕 때리진 않고 그냥 물고 늘어지는 그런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방어.
약간 좀 찢어졌는데 그냥 한번 더 써볼게요, 그대로.
네, 저 혼자 갑니다.
노란색 다른 거예요. 노란색.
잡으셨나봐.
드디어
3분 남았 3분.
미인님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우리 바다늘보님. 아, 과연 잡았죠, 광어. 다 잡았네, 광어는.
어.
오케이.
잡았어?
네, 바다늘보 잡았대요.
민호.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까.
민호가?
네, 아까 잡았어요.
그럼 저는 광어.
일단 배에서 전원 광어 다 했어.
일단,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났으니까요.
와, 가병님 이번에 지금 마지막 흘림인데 여기서 올라오면 여섯 번째 광어 단독 마리수 선두로 오늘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와, 나오네요. 4자 중후반에 지금 광어 나오면서 6광으로 배장원으로 오늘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 군산 자이언트호 오늘 광어다운샷 마감이 됐고요. 아, 해무 때문에 좀 늦게 출항하고 좀 상황이 좋지 않았고, 어제 오늘 계속 안개가 껴가지고 하루 종일 해도 없는 상황에서 좋지 않았는데, 그래도 우리 같이 출조하신 분들, 모든 분들이 좀 소중한 조과를 올려줬습니다. 오늘 사이즈 큰 게 꽤 많이 나왔습니다. 7자도 오랜만에 선보였고 6자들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5자, 4자 섞여 나왔는데, 방생 한 10장 했고 총 마리수는 53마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그 입질 패턴은 이렇게 막 시원하게 또 빵빵 때리진 않았고요. 약간 좀 입질이 좀 미약했습니다. 그리고 웜 같은 경우는 모토윌레드, 빨펄, 그 다음에 뭐 멸치 색상 요렇게 좀 반응들을 했습니다. 아무쪼록 뭐 힘든 여건에서도 이렇게 열심히들 끝까지 해주셔가지고 우리 빠르게 입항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다음번 또 출조 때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군산 자이언트에서 쾌걸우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쾌걸우럭입니다. 방금 저 조항 정보 안내해드렸다시피 오늘 이렇게 나왔고요. 오늘 배 장원은 가배왕님이 마리수로 6광을 하셨고, 저는 이제 4광으로 마감을 했고, 다행히 올 가을 첫 7자 대광어를 만났습니다. 73cm를 만나서 상당히 기분이 좋고, 비록 뭐 많은 분들이 다 뭐 많은 마리수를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예상보다 어려운 조건에서 50장 넘는 광어를 만나서 정말 다행이고, 가장 결정적으로 항상 제가 동출하는 그 목적 중에 하나가, 목표 중에 하나가 전원이 대상어종을 만나자 했는데 다행히 오늘 이 20명 전원이 다 광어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분 좋게 오늘 입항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요.
가을 광어 맛있는데 여러분들 그 광어 낚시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이 거의 끝나가니까요. 광어 만나러 오시도록 하시고, 오늘 좀 특이한 점은 군산 쪽에 나간 배들 한 90%는 아직도 문어 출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배 주변에 상당히 많은 문어 배들이 있었는데, 그 많은 배들 중에 저는 문어 올라오는 배를 아직 목격을 못했습니다. 오늘 조황이 어떻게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저는 못 봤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문어 조황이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상당히 힘든 그런 상황으로 보여줬어요. 옆에 문어 배들을 지켜보는 순간, 지켜본 결과요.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번에 원래 라이브를 하려고 그랬는데 안테나가 안 터져가지고 너무 멀리 가는 바람에 라이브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 또 다음 주에 광어다운샷 이틀 연속 잡혀 있는데 그때 또 라이브가 가능하면 해보고, 아니면 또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궁금하시거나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댓글에 답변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